페이지 삼십사, 삼십육 쪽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삼십육 쪽이고요. 급수의 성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죠?
나왔어요.
쓰, 쓰고 시작할 건데, 자, 급수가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an. 자, 일부터 무한대까지 일반항을 넣었을 때 얘를 합하래. 그럼 얘가 수렴하면 뭐 한다고?
수렴.
수렴하려면 일반항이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뭐가 돼야 된다?
영,
영이 돼야 되는 거야. 뭐가 돼야 된다?
영,
영.
영. 그럼 반대로 얘기했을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영이 아니면 얘는 뭐가 된다? 발산한다는 얘기죠.
발산한다. 오케이.
이거 이면 뭐가 된다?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an은 뭐가 된다?
발산.
발산이 된다는 얘기야.
발산.
이해됐어? 예를 들어서 이거 있어. 에이 원, 에이 투 해가지고 쭉쭉쭉 에이엔까지 더할 거야. 뭐 할 거랬어?
네.
더해,
더할 거야. 그럼 얘가 알파에 수렴한다고 놓자. 뭐에 수렴한다?
네, 알파,
알파의 수렴.
그럼 에이엔 플러스 일도 뭐가 돼야 돼? 얘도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알파에 수렴해야지.
수렴.
네,
네.
그럼 얘에서 얘 빼겠지.
네,
맞아? 얘에서 얘 빼면 뭐가 되는 거야? 알파 빼기 알파가 될 거 아니야.
영.
영,
뭐가 된다? 영이 되는 거야.
영.
뭐가 된다?
영,
영.
자, 얘 이렇게 더해볼게요. 얘 더하면 뭐가 되는 거야? limit n이 뭐야? 아, 얘 뭐가 돼? 에스엔 플러스 일이 되네. 여기에서 여기까지 더하는 거야. 일 항부터.
네,
네.
S가 뭐야? 더한다는 뜻이고 일 항부터 n항까지 더할 거야. 빼기 에스엔을 할 거야.
네,
그럼 에스엔 플러스 일에서 에스엔을 빼버리면 우리가 일반항이 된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했었죠? 그럼 얘가 뭐에 수렴한다고 했죠?
네, 알파,
알파.
알파에 수렴하고 얘도 뭐에 수렴하죠?
알파, 영,
알파에 수렴하면 뭐가 되는 거야?
영.
영. 여기에 뭐만 씌운 거야?
limit limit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 즉 얘가 수렴하면 일반항은 뭐에 수렴한다? 영에 수렴한다 라는 거야.
영의 수렴.
이해됐니?
네,
그래서 이거. 근데 영이 아니면 뭐 한다? 발산하게 된다는 얘기야.
발산한다.
증명해줬어요? 안 해줬어요? 해줬죠. 그 다음에 급수의 성질이 나왔을 거야. 그 노랭이들 보면 세 개가 있어요. 위에서 두 번째 성질.
네.
뭐가 가능하다? 실수배 K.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까지? 무한대까지. K, 아, N은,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K, A, N 이렇게 나왔잖아.
네.
이거 실수배 앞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야.
네.
K 곱하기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A, N 이렇게 된다라는 거. 실수배 가능. 뭐 가능?
네. 실수배 가능.
실수에 관해
그 다음에 뭐가 가능하다는 얘기야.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A N 플러스 B N 이렇게 써 있잖아요.
네.
맞아? 그럼 얘고 덧셈이 가능하다는 거. 분리분리 시킬 수 있다는 얘기지. 이거 뭐도 가능하다?
네.
뺄셈도 가능하다. 그래서 뭐뭐뭐 가능하다? 실수배. 그 다음에
덧셈 뺄셈.
뺄셈,
덧셈, 뺄셈만 가능해서 곱하기 가능하다 안 하다? 안 돼요.
아니요,
시그마에서는 곱하기 안 됐거든요. 우리 시그마 했을 때 K는 일부터 N까지 K거나 K제곱 이렇게 썼지.
네.
K 곱하기 K는 한 적 있어?
아니요.
아니요.
안 됐거든. 이거 안 돼서 그래 뭐라고 했어?
네.
K제곱으로 계산했거든. 다 전개해서.
네.
예를 들어서 K 곱하기 K 플러스 일이고 이거 계산할 수 있었다? 없어서 어떻게 했어요?
K제곱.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 플러스 K라 놓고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 플러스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이렇게 계산했거든요.
네.
곱하기 가능하다 안 하다? 안 하다. 이런 뜻이에요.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뭐뭐뭐 가능하다? 실수배 덧셈 뺄셈만 가능하다는 얘기야.
실수배 덧셈 뺄셈.
오늘은 이거부터 해도 돼요. 아까 전에 처음에 시작했을 때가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었고 요거. 자, 일반항 구하는 거 S, 에이엔은 어떻게 구한다? 에스엔 플러스 일에서 에스엔 빼는 거 아까 전에 증명하면서 설명했었죠? 자, 문제 봅시다.
예.
삼 다시 일 번이요. 몇 번? 삼 다시 일 번 볼게요.
삼 다시 일 번이요.
자, 그 수열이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뭐에 수렴했다고 했어? 이에 수렴했다고 했어요? 안 했어? 했었지.
네.
이에 수렴했다라는 건 일반항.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일반항 얘 끌어와. 삼 마이너스 사분의 에이엔이 뭐가 됐다? 영이 됐다는 얘기야. 수렴이 되려면 뭐가 돼야 된다?
네.
영.
영.
일반항은 영. 이렇게 돼야 되는 거. 그럼 얘가 넘기면 되잖아.
네.
는 영이니까. 그럼 삼 마이너스 사분의 에이엔이 뭐다? 영이라 이렇게 써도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삼 마이너스 삼은 얘 넘길게. 사분의 에이엔이 되는 거고 에이엔이 뭐가 되는데?
십이.
십이. 끝. 십이야.
네.
일반항이 뭐가 된다?
십이.
십이가 되는 거야. 당연히 여긴 limit가 있겠지.
네.
무한대로 간다. 근데 문제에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분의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써있어요? 안 써있어요? 우리 뭐뭐뭐가 다 그랬죠?
써있어요.
실수배 덧셈 뺄셈.
실수배 덧셈 뺄셈.
그럼 얘는 실수배 이분의 일 곱한 거잖아.
네.
얘 십에다가 얼마 곱한 거야? 이분의 일을 곱한 거고 에이엔에다가.
이분의 일. 네.
플러스 얼마 한 거야? 일을 더한 거잖아.
일.
이해됐어? 그럼 약분하면 육이니까 답은 뭐가 되겠어요?
네.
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칠.
됐어요?
네.
어려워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그 다음에 삼 다시 내가 삼 번 해줄게요. 삼 다시 이 번은 여러분이 풀까요?
네.
아, 그럴까?
할만할 것 같은데요.
어, 삼 다시 이 번도 여러분 시켜봅시다. 할만할 것 같아요.
삼 번이요?
예, 이 번. 얘가 에이엔 마이너스 삼이 뭐다? 일이다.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비엔 마이너스 일이 뭐다? 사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 플러스 비엔 이거 구하라 했죠. 어렵지 않죠? 방금처럼 하면 돼요. 이거는 누가 하냐면 도현이가 나와서 풀게요. 풀고 좀만 정리했다가 정지했다가 합시다.
잠시만. 이해되는데.